안녕하십니까. ITQ 한글 이천십육을 강의할 안쌤입니다. 제오 회 실전 모의고사 기능평가 일 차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문제 이 번 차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차트를 작성할 데이터 범위를 표에서 지정한 후 차트를 클릭을 합니다. 차트가 삽입이 되게 되면 글자처럼 취급을 선택을 해주시고 차트의 어, 위치를 이동하고 크기 조절점을 조절하여 차트를, 어, 크기를 조절합니다. 그 다음에 차트를 두 번 더블 클릭하여 차트 편집 상태를 만든 다음 오른쪽 마우스 버튼에 차트 마법사를 클릭합니다. 첫 번째 단계에서는 차트의 종류를 선택을 하고 다음 두 번째 단계에서는 차트의 방향을 선택한 다음 다음 세 번째 마지막 단계에서는 차트의 제목 아름다운 가게 정기 수익 수도권 나눔 나눔 현황, 그 다음에 값축에는 단위 만 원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확인 단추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제목과 값축 제목이, 어, 삽입이 되게 되고 차트의 모양도 변경이 되게 됩니다. 차트 제목을 두 번 더블 클릭한 다음 제목 모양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배경 탭에서 종류는 한 줄로 그림자를 선택한 후 위치 이 포인트를 입력합니다. 글자 탭을 선택한 후 글꼴은 돋움, 글자 크기는 십이, 그 다음에 진하게 속성을 지정한 후 설정 단추를 클릭을 합니다. 범례를 두 번 더블 클릭한 다음 선 모양 한 줄로를 선택을 해주시고 글자 탭에서 글꼴은 돋움, 돋움, 글자 크기는 십, 모양은 보통 모양을 선택을 한 다음 설정 단추를 클릭을 해줍니다. 값축 제목을 두 번 더블 클릭한 후 축 제목 모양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되면 글자 탭에서 글자 방향을 가로로 선택을 하고 글꼴은, 글꼴은 돋움, 글자 크기는 십, 모양은 보통 모양을 선택을 해줍니다. 설정. 다음에 값축을 더블 클릭한 후 글자 탭에서 글꼴은 돋움, 글자 크기는 십, 보통 모양 설정. 항목축을 더블 클릭, 항목축을 더블 클릭한 후 축 이름표 모양 대화상자가 나타나게 되면 글자 탭에서 글꼴은 돋움, 글자 크기는 십, 보통 모양 설정 이렇게 해주시면 어, 차트 작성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.